아, 푸딩그뜨가 맛있네. 특별한 푸딩그뜨인가? 더 맛있는 거 같기도 하고. 재밌다.
응.
자기야, 이거 안 먹을래? 푸딩그뜨? 되게 맛있는데?
뭐야, 다 먹었네.
있어. 밑에 깔려 있어.
아, 오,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 놀랐네. 흉측해라. 깜짝 놀래라. 자기 그 수술하고 나니까 완전 야수가 됐네? 우와, 우와.
그만해, 자기야. 거짓말 안 해도 돼.
아니야, 아니야, 내가 거짓말을 왜? 거짓말 아니야.
이거 빼고 올게. 장인어른 안녕하세요.
아빠, 아빠.
확 진짜. 니 우리 동네 소문도 안 왔어. 딴 여자랑 다닌다고. 어? 그 진짜가 바람 피는 거 아니야 혹시?
아빠, 아니라니까. 아니라고 했잖아, 내가.
가만히 있어 가시나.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이 먼저 올라간다고. 어? 꼭 이런 놈들이 몰래 몰래 먼저 한다니까.
장인어른 더 딘다 딘다 아닙니다.
시끄럽다 임마. 아랫도리는 함부로 놀린 주제에. 이 뭐고? 이 치아라.
예, 들어가다 튀우고 오겠답니다.
지금 여기서 치워 바로. 어? 니 내 만만하나?
아, 그런 건 아닙니다.
갖고 와.
아, 여기서 튀면 안 됩니다.
갖고 와. 다, 이 새끼가 진짜.
아, 야두가 안 됩니다.
어. 야, 이 야, 야, 이게 뭐야? 새싹인가? 이거 왜 뚫려?
아빠, 그러니까. 아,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 아.
내가 이 옆편 애들을 확 진짜 오늘 내 죽인다.